그분께서 셋째 봉인을 여신 뒤에 내가 들으.
제가 이 부분만 좀 얘기를 잠깐 해드리고 갈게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까지 계속해서 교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4장에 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끝낸 후에 일 후에 하늘로 요한이 이끌려가서 보니까 하늘에서 막 하나님께 경배하고 24장로가 나오고 하늘에서 어떤 예배 드리는 그런 위대한 광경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요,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게 있어요. 뭐냐면요, 이거예요. 9절이에요. 5장 9절 보셔야 돼요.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께서 그 책을 취하시고 그 책의 봉인들을 열기에 합당하시나이다. 이거 건너뛰셨죠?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휴거를 보는 정말 가장 큰 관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직 교회 시대가 끝나고 그리고 나서 하늘에 올라가서 아직 이 땅에요, 환란이 안 열렸던 거예요. 아직 봉인을 안 떼신 거라니까요. 무슨 말이냐? 휴거되고 나서 이 땅에 봉인이 떼어지면서 환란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뭐 환란 중이다, 환란 전이다, 환란 후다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냥 성경적으로 보자고요. 성경적으로 분명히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까지 교회들에게 너희들 계속 이겨야 돼, 인내해야 돼, 그래야지 내 나라에 올 수 있어 라고 이렇게 계속 말하고요. 4장에 가서 4장 1절에 이 일 후에 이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모두 다 마치신 후에 그 다음에 하늘로 이끌림 받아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는 겁니다, 요한이. 근데 아직 봉인이 안 떼어졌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해요. 봉인은요, 봉인이 6장에 가서 떼어지거든요. 6장부터 이제 환란이 열리는 거예요, 이 땅에. 그전에는 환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휴거 전에는 환란이 없는 거예요. 성경 그대로 그냥 말씀드려요. 그거 중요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 회복교회를 나왔던 분들 중에요, 열심히 좀 나왔었어요. 한 4번 나왔어요. 4번도 열심히 나온 겁니다. 회복교회 아무나 진짜 참 이 잘난 체가 아니고요. 많이 못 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왔다 가시고 왔다 가시고 그러시거든요. 이건 말씀 드립시다. 제가 지난 주중에 그 어떤 집사님하고 통화를 할 기회가 있어서 통화를 했는데요. 집사님 제가 얘기를 듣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뭘 깜짝 놀랐냐면요, 제가 이 회복교회에 대해서 제가 새삼 느꼈습니다. 회복교회는요, 하나님이 잡아주지 않으면 목회가 안 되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전사님 나 지난주에 안 나오려고 했어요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예 교회를 안 나오려는 게 아니고요, 그날만. 왜냐하면 늦게 와가지고 저한테 혼날까봐. 그러면 저 때문에 다른 사람들까지 다 이렇게 같이 한꺼번에 다 혼날까봐 그게 무서워가지고 못 나올 뻔했어요 그러더라고요. 뭘 제가 느꼈냐면요, 아, 우리 교회는 그냥 나 혼자 힘으로 이 목회를 이렇게 이끌어가면 절대로 존재할 수 없는 교회구나. 너무 이렇게 말도 막 함부로 하고 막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인간적으로 누군가 이렇게 뭔가 보이지 않는 힘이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 여기 중에 남아있을 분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제가 그때 또 깨달았어요.
아멘.
전화를 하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그렇구나. <laughs> 야, 내가 쓰레기네. <laughs> 근데 진짜 제 성정으로는요, 제가 하는 목회 이런 스타일로는요, 여러분 남아 계실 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모여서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요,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여러분들을 잡고 계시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나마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잡고 계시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저의 모습을 보면 그렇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모습을 보면 참 대단들 하십니다. <laughs> 요즘 교회 많거든요. 목회자가 막 허투소리하고 막 화내고 그러면요, 남아나실 성도들 거의 없거든요. 왜 교회 많거든요. 이 건물에만 교회가 3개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신다는 것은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쨌든 제가 아니고요, 제가 주인 돼서 하는 게 아니고 정말입니다. 거듭 반복하지만 제가 주인 됐으면 여러분 여기 안 남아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힘이 여러분들 잡고 계신다. 그걸 좀 가슴에 새기셨으면 좋겠고요. 예, 휴거는, 봉인은, 봉인 떼어지는 게 환란인데, 봉인은 아직 교회 시대가 끝나기 전에는 봉인이 열리지 않는다. 교회 시대가 끝나지 않으면요, 봉인은 떼어지지 않습니다. 성경대로입니다. 다른 거, 주석, 어떤 목사님의 말 그런 거 전혀 일체 참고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성경대로, 요한계시록대로 보겠습니다. 근데 교회 시대가요, 제가 볼 때는 WCC로 끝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혹시 녹음하고 계세요? 네. 우리나라의 그 대형교회가, 세계 최대 대형교회가 10대 교회가 다 우리나라에 있다는 거 아세요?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가 우리나라에 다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올해 WCC하고 내일의 WEA하고 그 다음날 세계 선교협의회, 그러니까 그 국제적으로 제일 크다는 그 기독교 단체들이요, 올해, 내년, 내후년 계속 우리나라에서 개최됩니다. 그리고 어쨌든 우리나라가 제일 이 인구 밀도적으로요, 선교사도 제일 많이 보내고요, 인구 밀도적으로 인구수에 비례해가지고 하나님께 열심을 내는, 표면적으로라도 열심을 내는 그 교회가 세계적으로요, 우리나라가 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나라에 올해 11월 달인가요? 10월 달인가요? WCC를 한다는 것은, 통합은 WCC를 하고 그리고 합동은 122 짐승의 표가 아니라고 공식적으로 선포했다는 것은, 저는 아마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좀 보여주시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WCC가 일어나면 이제 전 세계에 있는 교회들의 교회 시대는 막을 내렸다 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라고 보여주시기 위해서 올해 우리나라에서 WCC가 개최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 교회 시대가 끝난다는 것은요, 이제 봉인이 떼어질 준비가 완성됐다는 거와 비슷한 거예요. 같은 의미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아, 김정수 또 시한부 종말론이야? 그런 게 아닙니다. 예상을 했을 때 만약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에서 WCC를 기점으로 교회 시대 끝을 인정하시는 거라면, 우리 추측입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미루어 짐작했을 때 그럴 수 있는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에 나온 대로 교회 시대가 끝을 얘기하는 건데, 요한계시록대로 교회 시대가 끝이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봉인이 띄어지는 거다, 환란이 열려지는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 뭐 올해 휴거가 일어난다, 내년에 휴거가 일어난다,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 누가 압니까? 알 수도 없고요. 어쨌든 우리는 저런 그 교회 시대 끝이라는 그런 아주 치명적인, 대단히 치명적인 거죠. 우리 교인들에게 있어서는 대단히 치명적인 일입니다. 그것을 이제 바라보고 있는 목전에 두고 있는 시대다, 세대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요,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강의할 때 말씀드렸죠? 하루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한두 번씩은, 이거 46권이면 다 읽거든요. 개역 한글로. 하루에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들읍시다.
셋째 짐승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더라. 이에 내가 보니 보라, 검은 말이라. 그 위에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또 내가 들으니 네 짐승의 한가운데서 한 음성이 이르되 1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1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너는 주의하여 기름과 포도즙은 해치지 말라 하더라.
그분께서 넷째 봉인을 여신 뒤에 내가 들으니 넷째 짐승의 음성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더라. 이에 내가 바라보니 보라, 창백한 말이라. 그 위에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인데 지옥이 그와 함께 따라다니더라. 그들이 땅의 4분의 1을 다스릴 권능을 받아 칼과 기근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죽이더라. 그분께서 다섯
지금 70억이잖아요. 4분의 1이면 얼마죠? 집사님? 15억이요? 4분의 1이면?
17.5. 할렐루야.
17.5억? 아니, 음악 하시는데 왜 이렇게 잘하신대?
박재호 집사님. 예.
음악 하시는데?
컴퓨터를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음악을 컴퓨터로 하시는구나. 여러분, 환란이 열리면 처음에 17.5억 명이 죽는 거예요. 17.5억 명. 환란이 열리면. 그 중에 우리가 포함됐으면 좋겠어요. 고문 나오기 전에. 할렐루야. 제가 포함됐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우리 휴가 자신 없잖아요. 자신 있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자신 없어요. 빨리 이거 초창기에 죽을 때 같이 고통 없이 죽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17.5억 명. <laughs> 할렐루야.
어마어마.
<laughs> 포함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봉인을 여신 뒤에 내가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들이 간직한 증언으로 인해 죽임을 당한 자들의 혼들을 보니 그들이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오 거룩하고 진실하신 주여, 주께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사 우리 피에 대한 원수를 갚아주지 아니하시는 일이 얼마나 더 지속되리이까 하더라. 그분께서 그들에게 각각 흰 예복을 주시며 또 그들의 동료 종들과 형제들도 그들처럼 죽임을 당해 그 수가 차기까지 그들이 아직 조금 더 안식해야 한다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더라. 그분께서 여섯째 봉인을 여신 뒤에 내가 보니 보라, 큰 지진이 나며 해가 머리털로 짠 상복같이 검게 되고 달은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강풍에 흔들려 설익은 무화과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고 하늘은 두루마리가 함께 말리는 것 같이 말려 떠나가며 모든
여러분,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저 이거 상상하면서 막 소름 돋았는데요. 내가 이렇게 그 하늘을 이렇게 보는데요. 걸어다니다가 하늘에서 막 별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상상해 보셨어요?
말씀드렸지만 성경은요, 일단 문자 그대로 해석해야 돼요. 일단. 그리고 문자 그대로 해석이 전혀 안 되는 거, 혹은 예수님께서 이것은 비유니라고 이렇게 상징으로 이렇게 해석하신 것, 그거 외에는요, 1차적으로는 무조건 문자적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이것도 여러분 진짜 하늘의 별들이 왜 사과나무에서 사과 막 이렇게 바람 강풍이 막 들면 막 떨어지잖아요. 우리 이번 여름에 과수원 그 태풍 와가지고 떨어진 거 뉴스로 보셨죠? 그럼 그것처럼 내가 길을 가는데 하늘에서요, 뭐가 막 떨어지는 거예요. 막 별들이 떨어지는 거예요. 별들이. 하늘의 별들이 뭐겠어요? 하늘의 별들. 지금 우주 위에 여러분 이 행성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중력을 이용해가지고 하늘을 이렇게 매달아 놓으셨어요. 성경에 나와요. 궁창의 별들을 하나님께서 매달아 주셨다고 나와요. 그렇게 매달아 놓은 건데요. 그게 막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어떤 원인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지구 시스템적으로, 우주 시스템적으로 어떤 그 붕괴나 괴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것 같아요. 뭐 자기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중력이 될 수도 있고, 뭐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그 처음에 매달아 놓았던 그 창조의 그 질서들을 왜곡시키시면서 파괴하시면서 자연적으로 이 땅에 그 매달았던 중력이 사라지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 중력이 사라지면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구과학자가 아니니까. 뭐 어떤, 근데 막 걸어다니는데 막 내 앞에 막 여러분 상상하셔야 돼요. 상상하셔야 돼요. 환란이 열리면요, 여러분의 머리 위로 여러분이 지나다니는데 막 그 중수가 한 달란트. 제가 요한계시록 강의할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중수가 한 달란트는 25kg 정도 됩니다. 이게 한 25kg 정도 되거든요. 30kg? 이게 여러분 걸어다니는 머리 위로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속도가 있잖아요. 가속도가 붙잖아요. 그러면 이 30km면요, 가속도가 붙으면요, 한 10몇 톤 되는 거예요. 10몇 톤. 여러분의 머리 위로 10몇 톤 되는 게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 하늘의 별들이 복수라고 그랬어요. 하늘의 별이 아니에요. 하늘의 별들이에요. 지구 위에 하늘의 별들이 얼마나 많아요. 장난 아니게 많죠. 그게 여러분 우리 머리 위로 떨어진 거예요. 환란인 거예요. 야, 7년 내가 이빨을 악물고 내가 이겨내야지. 그게 여러분 그냥 차라리 이렇게 우리가 바라는 것은, 회복교회가 바라는 것은, 제가 바라는 것은 이겁니다. 딱 자고 있는데요. 자고 환란 남겨졌어요. 자고 있는데요. 자고 있는데 집을 덮치는 거예요, 이게. 그죠? 그래서 자면서 죽기를. <laughs> 자고 일어났는데, 자고 있으면, <laughs>
아,
계속 봅시다. 이거는 녹음하는 거 아니에요. 녹음 오늘 거는 녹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봅시다. 할 말이 없어요. 주여.
섬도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왕들과 위대한 자들과 부자들과 총대장들과 용사들과 모든 남자 노예와 모든 자유로운 남자가 동굴과 산들의 바위들 속에 숨고 산들과 바위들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 왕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그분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제7장.
7장까지만 보고 기도할게요.
이것들 후에 내가 보니 네 천사가 땅의 네 모퉁이에 서서 땅의 네 바람을 붙잡아 바람이 땅에나 바다에나 어떤 나무에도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내가 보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진 다른 천사가 동쪽으로부터 올라와 땅과 바다를 해할 권능을 받은 네 천사에게 큰 음성으로 외치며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 안에 인을 찍어 그들을 봉인할 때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또 내가 봉인된 자들의 수에 대하여 들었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4만 4천이더라.
아, 죄송합니다. 저는 이게 말씀만 보면 막 떠올라가지고 참 은혜죠? 은혜입니다.
유다에서 봉인된 자가 만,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요. 구약에 보면요. 제가 안 찾아왔는데 여기 있을까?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라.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만.
제가 여러분 아주 놀라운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베리칩에 대해서. 왜 베리칩을 살 속에 심어야만 되는지 제가 여러분 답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이게 노트가 돼요, 이게. 그래서 말씀을 읽다가 깨달은 것을 바로바로 이렇게 기입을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설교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베리칩에 대해서 자, 창세기 17장 한번 보세요. 창세기 17장. 개역한 걸 한번 보세요. 17장. 창세기 17장. 제가 이걸 글로 쓰려고 하다가 게을러가지고 못 썼는데요. 다음 주에는 꼭 좀 써놓을게요.
자, 13절 보세요. 17장 13절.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개역 한글입니다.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자, 하나님께서 너는 내 백성이다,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언약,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렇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근데 약속을 하나님께서 어디다 새기시냐면요, 우리의 살에 새기시는 거예요. 자, 베리칩이 뭡니까? 이 사탄이 뭘 원합니까? 이사야서에 보면 지극히 높은 분과 비길이라, 그걸 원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언약을 맺으시는 그 방법을 우리의 살에 새기시는 거니까요. 여기 성경 있잖아요. 살에 새기리 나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사탄도 우리의 살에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면서 언약을 새기는 겁니다. 우리의 살에. 그러니까 베리칩을요, 살에 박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 여러분 굉장히 심오한 진리입니다. 제가 성경 읽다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겁니다. 예, 언약 어떤 상징이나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할례를 상징으로 주셨어요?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행하기에 살에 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베리칩도요. 이 사탄은요, 이걸 그대로 이 창세기를 보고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창세기를 보고. 아주 그냥 얘 사단 루시퍼는요, 편집증적인 애입니다. 정신병이 있습니다. 어떤 정신병이 있냐? 그냥 무조건 하나님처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얘가 아주 목숨 걸어요. 그래서 살에 새기는 것, 새겨야 됩니다. 뭐 타투로 이렇게 뭐 찍는다 그런 거 아니고요. 할례, 살에 우리 언약을 하는 게 살을 베고 살 속에 우리 언약을 넣는 게 그거거든요. 따라서 베리칩도 우리의 살을 뚫고 들어오는 어떤 이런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베리칩이 짐승의 표현입니다. 성경적으로 봤습니다. 놀랍죠? 참 놀라운 애입니다. 자, 7장 마저 볼게요. 이제 좀 끊고 다시 볼게요.
아셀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납달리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므낫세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시므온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레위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잇사갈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스불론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요셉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요 베냐민 지파에서 봉인된 자가 12,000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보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큰 무리가 흰 예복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왕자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구원이 왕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더라. 모든 천사들이 왕좌와 장로들과 네 짐승 주위에 섰다가 왕좌 앞에 얼굴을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토록 있으리로다. 아멘 하더라. 장로들 중에서 한 사람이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흰 예복을 차려입은 이 사람들은 누구냐? 또 그들이 어디서 왔느냐 하매 내가 그에게 이르되 장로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와 자기 예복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 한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왕좌 앞에 있고 또 그분의 성전에서 밤낮으로 그분을 섬기느니라. 또한 왕좌에 앉으신 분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실 터인즉 그들이 다시는 굶주리지 아니하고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며 해나 어떤 열기도 그들 위에 내리쬐지 아니하리니 왕좌의 한가운데 계시는 어린 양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생수의 샘들로 그들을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리라 하더라.
자, 여러분, 요건 마저 얘기해야 되겠네요. 이찬수 목사님 아실 겁니다. 그분이 요즘 이 7장을 갖고 계속 5주 연속 설교를 하세요. 근데 이 7장이요, 이렇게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7장 이 부분 우리가 지금 읽은 이것을 보면서요, 자 봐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렇게 위하셨냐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휴거 백성들 혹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을 위로하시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사람이 묻습니다. 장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흰 예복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누구냐? 이게 요한에게 묻는 게 아니고요. 이게 저겁니다. 누군지 아니?
그러니까 너 이 사람들 누군지 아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나는 아는데 너 아니? 어떤 의미인 줄 아시죠? 그렇게 물었더니 그러니까 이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로님, 내가 당연히 모르죠. 장로님이 아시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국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장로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왔다. 이게 여러분 Great Tribulation입니다. 대환란에서 나온 자들입니다. 대환란에서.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 한 자들이고요. 그래서 그들이 보면요, 대환란에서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16절 보세요. 그들이 다시는 굶주리지 아니하고, 그들이 대환란 때 굶주렸던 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고 해나 어떤 열기도 그들 위에 내리쬐지 아니하리니. 이들이 대환란 때 고생이란 고생을 다 하면서도요, 끝까지 그래도 이 믿음을 지키고 순교했던 사람들, 그 믿음을 지키고 죽었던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찬수 목사님께서 얘기한 것처럼 이 안에 자 바로 하나님 이렇게 우리들을 사랑하시지 않냐, 이렇게 우리들을 먹이시지 않냐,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 요한계시록은 평안의 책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설교한다니까요. 7장을 갖고 직접 들어보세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분이 5주 연속 7장을 갖고 지금 설교하고 있어요. 5주 연속. 정말 듣다 보면 막 컴퓨터 던져버리고 싶을 정도예요. 이게 그 말이 아니거든요. 이미 대환란 때 정말 목숨 바쳐서 순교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제는 두 번 다시 그들의 눈물에서 보세요. 17절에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동안 눈물을 흘린 거예요. 환난이 남겨져서. 그러니까 이걸 보면 통해서 환난이 남겨져서도 구원받는 영혼들이 있어요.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남겨지면 인내로 이것을 지켜내서 구원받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굶주려야 돼요. 굶주려야 되고요. 목말라야 되고요. 해나 어떤 열기에 우리가 내리쬐야 돼요. 성경에 보면 요한계시록 뒤에 보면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해가 권세를 받아 사람들을 불로 태우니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라고 돼요. 여러분 여기 보면요, 이 사람들 크리스찬이지만요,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지만요, 큰 불에 태워서 태움을 당한 사람들이 이 중에 있는 거예요. 성경 그대로 문자 그대로 보자고요. 문자 그대로. 이건 절대로 여러분 요한계시록 위로의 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안타깝게도 이찬수 목사님의 설교를요, 이거 녹음하고 계시죠? 이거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이찬수 목사님의 설교를요, 한 주에 수십만 명이 들어요. 인터넷으로. 그분 되게 유명하세요. 근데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어요.
아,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분은 요한계시록이 우리 성도를 위로하기 위해서 주신 책이라고 말씀해요. 성도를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 여러분 있을 수 없는 해석이에요. 있을 수 없는 해석. 제가 그래서 써놨지만 요한계시록은요, 우리를 위로하려고 준 게 아니고요. 요한계시록은 1장, 3장, 1장부터 3장까지의 모든 목적이 다 담겨 있어요. 하나님이. 나머지는요, 그냥 그 결과를 우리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1장부터 3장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어요. 1장, 3장에 뭐예요? 너희들 이겨라. 깨어나라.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라. 회개해라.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이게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예요. 나머지는요, 그냥 결과예요. 우리가 물론 알아야 되지만요, 잘 알아야 되겠죠. 우리 중에는 태반이 남겨질 테니까. 여러분이 있는 사람들 중에 태반이 남겨질 테니까 잘 알아야 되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은요, 1장부터 3장에 담겨 있어요. 회개하라, 근신해라. 따라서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도를 위로하기다, 이게 아니고요. 제발 우리가 이 세상에 취하지 말고 제발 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봐라. 너희들 제발 경성해라 라고 우리에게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눈물이 담겨있는 책이 요한계시록. 그게 진짜 요한계시록.
아멘.
가짜 평안, 거짓 성도로 하여금 거짓 평안을 갖게 하는 이천수 목사님은 회개하셔야 돼요. 그분 회개하셔야 돼요. 근데 그분도 피해자세요. 제가 알아요, 이천수 목사님. 그분 마음의 중심에 그런 마음이 없다는 걸 알아요, 저는. 근데 신 앞에서 그렇게 가르쳐요. 신 앞에서. 그분도 큰 피해자세요. 안타까운 분이세요. 자, 우리 기도합시다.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